10여 년 전에 그 2013년에 우리나라에 울림을 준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월남전 전쟁 영웅으로 존경받던 예비역 중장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그 장군임에도 불구하고 국립현충원 사병묘역에 안장된 사건이었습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은 그 장군 묘역, 또 장교 묘역, 그리고 사병 묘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묘지의 크기가 장군 묘역인 경우에는 8평 정도 되고요. 사병 묘역 경우에는 1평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채명신 장군인데 3스타입니다. 중장이니까 이 3스타였음에도 불구하고 3.3제곱미터인 한 평의 사병 묘역에 안장된 것입니다. 이렇게 안장된 것은 이등병으로 강등되었거나 아니면 어떤 잘못을 해서 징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분이 생전에 파월 장병들과 사병 묘역에 그들과 함께 묻히고 싶다라고 하는 유언을 하셨고, 또 그것을 그 자녀들이 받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더 큰 데로 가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일반 사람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채명신 장군이 어떤 분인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채명신 장군은 1926년에 출생해서 6.25 전쟁에서 유격전으로 혁혁한 공을 세운 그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그 유격전으로 그 혁혁한 전공을 세웠고, 1965년에는 베트남 전쟁 당시에 한국군 사령관으로 임명되어서 한국군의 위상을 높인 인물입니다. 당시 그 세계 최고의 부대라고 하는 미군이 그 고전했던 베트공과의 전투에서 혁혁한 전과를 올리고, 그리고 단순히 전쟁하는 군인이 아니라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군대의 위상은 전투력과 품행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 군을 철저한 군기와 절제된 행동으로 강한 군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미군이 그때 당시에 베트남전에 작전 반경에 있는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살하라, 작전 반경 안에 있는 움직이는 모든 것은 사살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을 때 채명신 장군은 100명의 베트공을 놓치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한 명의 양민을 보호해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맹호부대, 그 귀신 잡는 그 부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뛰어난 전투력과 올바른 품행으로 한국군의 위상을 높인 전쟁 영웅이 바로 이 채명신 장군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을 시도했을 때 그 유신을 반대함으로 중장으로 예비역이 되었고 예편을 했고요. 교회의 장로로서 선교 활동에 힘을 기울이기도 하신 분입니다. 이런 분이 장교 묘역이 아니라, 장군의 묘역이 아니라 단 한 평의 사병 묘역에 안장된 것입니다. 이 행동을 보면서 사람들은 진정한 전우애와 부하사랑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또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낮아지는 겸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로 좀 생각을 하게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네 차례나 세례 요한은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번 예수님이 어떤 인물에 대해서 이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성경을 보면 이례적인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네 번이나 세례 요한은 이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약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그 당시에 세례 요한 당시에 종교계의 채명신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예루살렘 성전의 경건한 제사장이었고 그는 출생부터 특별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불임이었던 그의 부모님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그의 출생을 이야기해 주었고, 그의 아버지는 천사를 만난 충격으로 말을 하지 못하였다가 아이가 태어나다 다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태어났는데 자라는 과정에서도 특이했습니다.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그의 아들은 당연히 제사장직을 물려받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당연한 제사장직이 아니라 광야에 가서 메뚜기와 석청으로 그 식사를 해결하고 낙타 털옷을 입으면서 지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자연인으로 광야에서 산 것입니다. 안 그래도 될 사람이 사서 고생을 한 것입니다. 광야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절대 고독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장소가 광야입니다. 진짜 풀 한 포기 없습니다. 제가 유대 광야에 갔을 때 우리 교회 권사님들하고 같이 유대 광야를 갔는데 권사님들이 눈물을 주르르 쏟더라고요. 그냥 그 광야에 풀 한 포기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40일을 금식하셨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그냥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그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신의 신분, 자신의 안락함, 종교인으로서 보장된 길을 마다하고 좁은 길을 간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 세례 요한이에요. 그런 그가 요단강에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외칠 때 그 외침이 사람들에게 큰 울림이 있었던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입니다. 9절 말씀의 첫 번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9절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 그랬습니다. 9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선지자를 보러 가냐? 맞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 일반 선지자들보다 훨씬 나은 자다. 두 번째 말씀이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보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 말라기 4장 5절 6절에 기록된 대로 주님이 오시기 전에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리는 역할을 한 주의 길을 예비한 사람, 오리라고 했던 엘리야가 바로 누구냐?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이 11절 말씀인데, 11절 말씀에 보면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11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것은 세례 요한의 위대함, 세례 요한의 뛰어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세례 요한은 자신의 앞날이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절제하고 복종시켜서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을 찾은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그 나라를 준비하게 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 네 번째 말씀이 반전인데 11절 하반절 말씀에 예수님이 네 번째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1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예수님은 천국에서는 세례 요한이 가장 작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이 한편으로는 선지자보다 나은 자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다, 그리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이 사람보다 큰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도 이 세례 요한보다 크다. 다시 얘기하면 세례 요한이 가장 작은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상반된 평가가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내용의 핵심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의 핵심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자 하신 것은 자신을 통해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세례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와 이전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다리가 어떤 것입니까? 이쪽 편과 이쪽 편을 서로 연결해주는 구조물이죠. 그래서 이전 세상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시작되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연결해주는 다리와 같은 존재가 바로 누구냐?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세례 요한은 율법의 마지막 대표이자 은혜 언약의 문지기라 그랬어요. 율법의 마지막 대표자요, 은혜 언약의 문지기다. 루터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율법과 복음을 가르는 경계선 위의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여러분, 이미 아시는 대로 구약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었고 믿음 가운데 살았습니다. 부인하지 못하죠. 구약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았고 그리고 믿음 안에 살았습니다. 그들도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신약 성도들도 동일한 믿음 가운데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은혜를 누립니다. 구약 백성과 신약 성도들이 이 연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이라는 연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구약 성도들과 구약 백성들과 신약의 성도들이 질적인 엄청난 차이에 존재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불연속성의 성격 가운데 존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의 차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 이것을 구약 성도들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성도들과는 신구약이 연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질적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을 누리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새 생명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피 흘리신 그 흘리신 피로 죄사함을 받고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생명을 구약 성도들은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못한 것이죠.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히브리서 11장 36절로 38절에 보면 히브리서 11장이 무슨 장이에요? 믿음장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을 쭉 나열을 하고 결론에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37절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구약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사야 같은 사람은 전설에 의하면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그러니까 이렇게 고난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38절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구약 성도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39절 말씀에 보면 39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런 뛰어난 믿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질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무엇 때문이냐? 증거를 받았지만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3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약속된 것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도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바라본 구원의 완성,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되고 완성되어진 그 구원의 온전한 은혜를 구약의 성도들은 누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구약과 신약을 잇는 다리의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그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마태복음 2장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전파하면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더 큰 자가 없을 만큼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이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완성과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경험하지 못한 측면에서는 천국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보다 적은 것입니다. 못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세례 요한보다 큰 자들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세례 요한보다 큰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알고 부활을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알고 부활을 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이 이와 관련된 것인데, 하나님 나라 특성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전과는 질적으로 다른 나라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과 아울러서 이 나라의 특성을 하나 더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이 나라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이 나라에, 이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방법, 그걸 예수님은 침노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침노하는 것이다. 12절 말씀을 보실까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기 침노라는 말은 침입이라는 말이고 공격이라는 말입니다. 천국은 공격하는 자, 여기서 공격은 폭력적인 힘을 써서 공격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폭력적인 힘을 써서 공격하는 자가 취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미있는 표현을 쓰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천국은 가만히 피동적으로 있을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할 때, 마치 성을 폭력적인 공격으로 말미암아 성을 점령하는 것과 같이 믿음으로 반응할 때 천국은 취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6절과 17절에 말씀하신 비유는 이와 관련된 것입니다. 16절과 17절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자기 동무를 불러서 피리를 불어도 그 아이들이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아니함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반응하지 않는 세대라는 것입니다. 반응하지 않는 세대. 하나님의 나라는 피리를 불 때 춤을 추고 슬피 울 때 가슴을 치는 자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 믿음으로 성을 공격하듯이 반응하는 자, 그 사람들이 천국을 얻을 수 있고 예수님은 그것을 침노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죠. 세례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을 때, 세례 요한이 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습니까? 회개를 선포했기 때문에, 회개해야 되기 때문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사람들을 회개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저들이 회개하지 않고 세례 요한한테 귀신 들렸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믿음으로 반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뭐라고 비난했습니까? 오늘 19절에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구원은 믿음의 반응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행위 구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올바른 행위를 내포하는 거죠. 믿음이 있는데 행위가 없다고 하면 그건 올바른 믿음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9절 마지막에 지혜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옳다함을 얻느니라. 여기 지혜를 구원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에 따라서 말미암아 옳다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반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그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노라고 하면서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고 그냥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매주 예배에 참석하고 내 삶에 있어서 예배를 우선순위로 두리라고 결단하고 어렵고 힘들고 바쁜 일이 있어도 예배의 자리에 서는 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어떤 성을 침노하는 것처럼 작전을 짜고 군대를 배치하고 공격을 감행하는 것과 같은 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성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잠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잠시 눈을 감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것입니다. 그런 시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도가 있어야지 그것이 바로 피리를 불 때 춤을 추는 것이고 슬피 울 때 가슴을 치는 것이고 그러는 것이 믿음의 올바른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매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눈을 감고 잠깐 짧은 시간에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비록 작은 것 같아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을 때려부시는 침노하는 것 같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어떤 성도님이 젊은 시절 교회를 다니셨습니다. 그러다가 결혼을 하면서 남편과 시댁 때문에 교회를 나오지 못했습니다. 믿음 생활을 중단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에 이렇게 모시고 살다가 한 수십 년, 20, 30년이 지나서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전도하지 않았는데 그분 스스로 발걸음을 우리 교회로 발걸음을 해서 교회 와서 등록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분은 천국을 침노한 것이죠. 그분은 천국을 침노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20, 30년에 누리지 못했던 은혜를 한꺼번에 받는 것 같더라고요. 얼마나 사모하고 얼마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누리는지. 천국을 침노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천국의 유익과 기쁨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윌리엄 캐리라고 인도 선교의 아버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윌리엄 캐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Expect great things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것을 기대하고 attempt, 시도해라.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해라. 이 윌리엄 캐리가 1800년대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인도 선교를 갔습니다. 19살 때 은혜를 받고 해서 이 사람이 자기의 젊음을 다 하고 가족과 함께 인도 선교를 갔는데, 동역하는 의료 선교사가, 의사 선교사가 선교비를 다 들고 횡령을 해버렸어요. 선교비가 다 날라갔어요. 거기다가 인도라고 하는 사회가 그 당시도 어려우니까 자기 부인이 우울증을 앓아서 자기 아내를 돌보랴 선교하랴, 이게 말이 아니에요. 이게 자기 아내를 돌보랴, 우울증에는 자기 아내를 돌보랴, 선교하랴, 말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시도를 한 것이 어떤 것이냐? 이 사람이 인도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힌디어 성경이 윌리엄 캐리가 지금부터 200년 전에 윌리엄 캐리가 인도 힌디어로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윌리엄 캐리가 200년 전에 번역한 그 성경이 지금 인도에서 쓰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윌리엄 캐리가 시도했습니다. 뭘 시도했냐면 6개, 인도의 여러 가지 언어들이 있는데 6개의 언어로 인도 사전을 폈어요. 6개의 언어로 사전과 문법서를 이 윌리엄 캐리가 만들었습니다. 하나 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런데 6개의 언어로 사전을 만들고 문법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렵다는 산스크리트어를 고전들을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윌리엄 캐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시도한 것입니다. 천국을 향하여 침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 요한이 경험하지 못했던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구약 성도들이 그렇게 바라고 소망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된 시대에 이 은혜를 등한히 여겨서 그림의 떡으로만 보는 성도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 곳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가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믿음에서 피리를 불어도 가만히 있고 슬피 울어도 가만히 있는 믿음이 아니라, 피리를 불면 춤을 추고 슬피 울면 가슴을 치는 믿음의 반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세례 요한보다 큰 자고 나는 천국을 침노하는 자다. 이것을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합시다. 나는 세례 요한보다 큰 자이고 천국을 침노하는 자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세례 요한보다 큰 자이고 나는 천국을 침노하는 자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한 주간의 삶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머리를 숙이고 눈을 감고 머리를 숙여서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하는 천국의 침노, 그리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봉사와 우리의 믿음의 실천에 있어서 천국을 침노하는 행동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